그,
육 편이야. 육 편이야. 계속 꺼라, 이 육 편 새끼야.
짜증나.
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. 매직 소세!
왜? 왜 매일 싶어?
이제 다시 지금 생각해보면 팔이 없어졌어. 잊지 못 이야기, 정다운 얘기야. 깨리 깨미씨. 때려. 이 세바스찬이. 너 세바스찬이 누군지 알아? 짜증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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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바스찬? 얘 당장 해고시켜. 짜증나. 어이구, 모르고 난, 아이고, 모르고 백작송님을 모셔왔네. 이분을 모셔, 아, 이분이 아니라, 그 어디냐, 이분을 모셔야 되는데, 한번 바로 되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발효된 이거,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먹을 수가 없군요. 그럼 이 발효된 걸로 뭐해? 뭐 어떻게 조합할 수 있나? 짜증나. 없어.
걔네 조합하는 거야.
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이 발효된 눈은 없애버릴 거야. 이 개새끼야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이거 버섯 있잖아요. 그냥 먹을 수가 있어요.
그 노란색이다.
음. 음, 음.
넘어지고.
어, 맛있다. 음. 어, 이거 라발레이녀냐?
아니?
짜증나. 나 이제 투명화도 없어졌다.
핑크가 이거.
어, 저, 쟤 걔 아니야? 걔, 걔, 쟤 걔거, 쟤 있잖아, 레드.
어.
쟤, 그 누구지? 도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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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티가 알려준 거야.
마지막으로 제 목소리.
도티가 알려줬던 여자애야.
짜증나. 한 번만 해봐, 이러.
사 초. 기분 아파.
자, 여러분들, 이제 저는 여행을 갑니다. 절대 저를 붙잡지 말아주시고요. 여러분과 그때 함께했던 그 시간도 정말 잊지 못했던 나이고, 어, 날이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야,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이 정말 이야기 정답 큐 정답 무샤오. 어? 뭐지? 한 방 맞고 죽었네? 별로 손대기 안 됐던 놈인가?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잊지 못할 이야기, 정답 이야기 금지 금무시. <laughs> 죽어버려라. 음, 이제 저 돼지 새끼를 이제 잡으러 가겠습니다. 아, 나 순간적으로 이게 감독님인 줄 알았어. 감독님 돼지거든요. 짜증나. 이 감독님이 왜 있어?
그냥 이거 아파?
이제 감독님 안 올 것 같아. 하지 말라, 너 씨발.
어? 이거 아파?
하지 말라.
아니, 이게 아프냐고.
하지 말라고.
아프냐고.
안 아프니까 하지 말라고. 아,
근데 옐로우 색깔하고.
너 그거 망가뜨리면 네가 물어내라. 안 되겠다. 어, 누나가 돈 가져와서 원래 아이언맨 가면 가져오려 했는데 짜증나. 짜증나. 여기서 이담이의 생존기 원기.